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뭐 날씨가 좀 선선해진 것 같은데 어, 오전에 자전거를 타는데 등가죽에서는 땀이 철철 흐릅니다. 뭐 한 삼십 도 넘습니다. 에? 어, 오늘 자전거 타는데 어떤 질문을 하시냐면, 날씨가 더운데 물을 어떻게 먹냐? 아니, 목마를 때 먹으면 되지. 에? 그래, 찬물이 좋으냐 뜨뜻한 물이 좋으냐? 아, 뜨뜻한 물이 좋지. 찬물 먹으면 몸 안이 지금 외부 기온이 더우면 몸 내부는 차가워진다고 했잖아요. 찬물 먹으면 설사하고 삐릭삐릭하지, 똥 싸지. 에? 그러면 또 질문 또 해요. 아침 기상 직후에 뭐 찬물 먹으면 좋다고 그러는데 그게 사실인가요? 아침에도 미지근한 물 먹으라 했잖아요. 옛날에 임금에서 음양탕으로 해서 따뜻한 물 반 위에 찬물 반해서 희석해서 이 순환되는 물을 임금도 먹었어요. 그게 음양탕이야. 찬물 벌컹벌컹 먹으면 수명이 단축된다는 얘기 그렇게 잘 안 들려요? 귀지 좀 파. 오늘 그 이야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몸은 칠십 퍼센트 수분으로 되어 있다는 거 수없이 얘기했어요. 근데 요 칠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물이 부족해지기 시작하면 다양한 질병이 생겨요. 우리가 밤에 잠을 자면 아무것도 아니라도 이 숨 쉬면서 이 피부에 땀 이, 이걸로다가 수분이 많이 빠져나가요. 그래서 아침에 오줌이 내리끼리 한 거예요. 아니? 그리고 또 이 밤에 잠을 자면서 수분을 보충하지 못해 피부가, 피부 맨 겉에 층이 수분이 제일 많아요. 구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돼 있어. 그러니까 수분이 부족하면 주름살이 빨리 늘어. 우리 혈액 구성을 보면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 그 다음에 혈장으로 구성되어 있어요. 백혈구, 적혈구, 혈소판은 사십오 퍼센트로 되어 있고 피 한 방울에서 혈장이 오십오 퍼센트를 차지. 이 중에 구십 퍼센트가 수분이야. 근데 물이 부족하면 혈장이 쪼그라들어. 그러면 이 산소와 영양소 운반을 못해. 그러면 세포들이 영양소와 산소를 먹질 못해. 그럼 에너지가 발생하지 못해. 그럼 몸이 차가워져. 염증이 생겨. 면역력이 떨어져. 일찍 죽는 거지. 그래서 수분이 부족하면 안 되는 거야. 아주 쉽게 얘기해서 젊은 아새끼들 그 볼기짝 빵빵하잖아. 근데 나이 먹으면 그냥 이렇게 된 이유가 수분이 부족해서 수분 차이야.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나이 먹었어도 물을 잘 먹으면 빵빵하다니까. 이 빵빵, 살빵빵. 아시겠어요? 그리고 우리 몸의 모든 세포는 물이 부족하면 노화가 빨라요. 병들어. 뭐 심폐기능 이것만 아니고 뇌의 모든 조직이 다 그래요. 그리고 외부에 주름살이 많은 사람은 물을 적게 먹는 사람이야. 그 사람 달콤한 거 많이 먹고 딱 얼굴 딱 보면 몰라? 그러면 어디렇게 물을 섭취하는 게 좋으냐 하는 거야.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굉장히 좋은 습관입니다. 근데 모닝커피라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 뜨자마자 에? 커피 먹는 사람 있죠. 이거 별로 좋지 않습니다. 아시겠어요? 이뇨작용을 지금 그러잖아. 밤에 자면서 호흡과 땀으로 수분이 부족한데 거기다가 커피를 또 한 잔 먹어. 이뇨작용으로. 근데 커피를 먹으면, 아침에 커피를 먹으면 우리 이 장에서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 구백 칼로리 정도 들어온 걸로 인식을 해. 그래서 똥이 나와. 그래서 아침에 똥을 못 누는 사람들 커피 먹으면 똥 싼다고, 똥 싸기 위해서 한다고 하는데 천만의 말씀이야. 인지 기능이 망가져. 그리고 각성 효과 때문에 아직 뇌 기능이 정상적으로 되지 않았어요. 아니? 잠자면서 배출된 이 호흡과 땀으로 이 배출된 수분을 보충해야죠. 그래서 세포가 활성화하도록 만들어줘요. 그래서 그 중에 아침에 물 한 잔 쫙 먹으면 이 눈꺼풀이 쫙 올라갑니다. 이 눈꺼풀이 콩팥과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저녁에 콩팥이 힘들면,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일을 열심히 해서 콩팥이 힘들면 자동적으로 눈이 내려가면요. 기분이 좋고 콩팥 기능이 건강한 사람은 눈이 딱 떠 있어. 저녁에 그, 그 뭐지? 뭐, 뭐 아침형 인간, 뭐 저녁형 인간, 저녁형 인간들은 콩팥이 대체적으로 좋아. 이게 눈꺼풀이 올라와 있잖아. <laughs> 그래서 커피를 먹고 싶으면 오전 열 시에 한 잔 정도는, 오전 열 시는 시, 이, 음양오행상으로 동양의학적으로 심장 기능이 약해지는, 아, 이 시간대니까 그때 커피 한 잔은 심장 기능을 좋게 하는 또 이런 보약 같은 효과가 있으니까 오전 열 시에 기상과 동시에 커피 먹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다. 그리고 밥 먹기 전에도 한 잔, 식사 후에도 한 잔. 그 다음에 밥 따로 물 따로, 그건 아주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아, 식사 전에 한 잔 먹는 것은 이 뭐시야, 과식을 예방할 수 있는 또 좋은 식습관일 수도 있고, 식후에 먹는 거, 이것은 뭐 대체적으로 섬유질이 많은 음식을 먹을 때는 물을 좀 충분히 먹도록 하세요. 그래서, 어, 똥 나올 때 이 수분이 부족하면 이 똥에서 수분을 뽑아가요. 그러면 변비가 되잖아. 그러면 똥구멍이 찢어져. 실지. 아시겠어요? 이게 똥구멍이 찢어 피 질질 나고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건 수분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수분을 충분히 보충하라. 세 번째는 에, 오전에 괜찮은데 오후가 되면 몸이 이렇게 되는 사람이 있어요. 몸이 축 늘어져. 그런 사람들 커피 대신에 물 한 잔. 뭐 대체적으로 또 이런 사람들은 또 이 뭐시야 그게 또 가오다시 잡는다를 꼴값더나 커피에다가 또 간식을 먹어. 이거 죽을 노릇이야. 그러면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생겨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오후 세 시 정도 돼서 이상하게 몸이 나른해진다. 그러면 수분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그때는 물을 한 잔 쫙 들이키면 세포가 활성화돼요. 그러면 에, 혈압도 예방할 수 있고 혈당도 예방할 수 있고 고지혈증도 막을 수 있어. 그러니까 일석삼조가 될 수 있는 거야. 물 한 잔으로. 아시겠어요? 그리고 물이 부족하면 물이 부족하면 물을 보충하는 것은 가장 쉬운 거는 그냥 맹물을 먹는 거야. 음료수를 먹고 뭐 커피 먹고 녹차를 먹고 이런 게 아니고 그건 지혜롭지 못한 거야. 그리고 물이 부족하면 피로감이 생겨요. 그 다음에 정신이 혼란스러워. 집중력이 없어요. 왔다리 갔다리 행동이 부산해. 그 다음에 성질도 이 분노, 괜히 쓸데없이 그냥 목소리 높이고 성질 내고 그래요. 아니 씨발 뭐 화낼 일이 아닌데 화낸다고 이런 이렇게 있다는 사람이 얘기해요. 우울증도 있고. 아시겠어요? 이렇게 생길 수 있으니까 어, 오후 피곤해, 에, 피곤이 몰려온다면 물을 한잔 하는 것도 삶의 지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머리가 아픈 사람이 있어요. 에, 두통이 있을 때도 일단 무슨 뭐 무슨 약을 먹으려고 그러지 말고 물 한 잔부터 해요. 수분 부족 시 나타난 증상 중에 하나가 두통이에요. 그래서 일단 물을 쫙 좀 한번 깬져보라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그리고 편두통 환자, 요 수분 보충하면 이런 게 좀 줄어들 수 있어요. 원래 편두통은 이 간 기능이 약할 때예요. 아시겠어요? 간 기능이 약할 때는 이런 그, 어, 어, 시큼한 맛에 에, 물을 또 같이 포함해서 이렇게 희석해서 먹으면 좋아요. 그게 뭐냐면 그 뭐지? 매실이랑, 예, 매실 액기스에다 물을 쫙 충분히 해서 천천히 한 잔 쫙 들이키면 또 편두통이 쉽게 가라앉습니다. 그래도 가라앉지 않으면 이 엄지발가락, 이 엄지발가락 안쪽이나 아니면 네 번째 발가락 바깥쪽을 자꾸만 조물조물조물조물 자극해주면 편두통이 싹 감쪽같이 사라집니다. 아시겠어요? 그리고 운동 전, 운동 전에, 운동 중에, 운동 후에는 에, 물을 좀 충분히 섭취해야 됩니다. 그래서 몸속의 장기나 피부 노화를 방지하기 위해서 물을 충분히 먹는 게 좋다. 그리고 잠자기 전에 물 한 잔 꼭 먹는 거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잠을 자다가도 오줌 매려서 나서 어 그냥 아, 또 오줌 매려울까봐 뭐 귀찮으니까 그러지 말고 자다가 일어나실 때도 오줌 누고 나서 반드시 물 한 잔을 먹으세요. 옛날 할머니들에게 자리 끼라고 해서 머리맡에 사발에다가, 물론 이유가 있어요. 그래서 수분을 보충하느냐. 그렇게 되면 콩팥의 결석, 신장 돌 생기는 거나 담석, 담낭에 돌 생기는 걸 예방하는 좋은 비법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자다가 오줌 누고 그냥 자지 말고 물 한 컵 꼭 마시고 자라 하는 겁니다.
어, 뭐 몰라서 못하는 게 아니죠. 실천 안 해서 그렇지. 자기 몸을 사랑해야지. 누가 자기를, 자기 몸을 사랑해줘. 아시겠어요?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물, 이것도 신장에 관여하고 있고 저녁도 신장에 관여하고 있어요. 그래서 밤에 물을 마시면 신장 기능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저녁에 매콤하고 찝찝한, 저녁에는 폐대장 기능이 약해지고 밤에는 신장 방광이 약해지니 매콤한 것은 폐대장 기능을 좋게 하고 찝찝한 것은 신장 방광을 좋게 하니 저녁은 매콤하고 찝찝하게 먹고 저녁에 물 한 잔, 자기 전에 물 한 잔 쫙 먹고 자다가 깨면 물 한 잔 쫙 먹는 이러한 식습관을 가지면 신장 기능이 망가질 수가 없죠. 아시겠습니까? 그 다음에 물을 충분히 자다가 또 오줌 누고 나서 물을 쫙 먹으면 숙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뭐 또 깰까봐 걱정하지 말고 오줌 누고 나서 물 한 잔 쫙 먹고 자면 아주 숙면을 쫙 취합니다. 왜? 콩팥이 이 부족했던 수분을 보충하니까 일을 열심히 하는 거예요. 콩팥이 일을 열심히 하면 뇌 기능이 좋아요. 그래서 자율신경계에 의해서 야, 아, 물 부족이 채워졌으니 이제 제일 하자. 그래서 야간에 잠들면 이 잠들 때 필요한 멜라토닌 휴식 호르몬이 쫙 나옵니다. 그래서 아주 숙면을 취해요. 한번 해보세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어, 자다가 물 한 잔 자기 전에 먹고 자다가 오줌 놓고 나서 물을 먹으면 혈압 조절, 수분 조절, 호르몬 조절, 체액 조절, 이 콩팥의 네 가지 기능이 정상적으로 우리가 자는 속에서도 자율신경계에서 가동이 됩니다. 그래서 혈당도 떨어뜨릴 수 있고 혈압도 떨어뜨릴 수 있어요. 그래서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물을 자주 먹어라. 아시겠어요? 또 어, 주간에 보고 듣고 느꼈던 오관을 통해서 들어온 주간 정보를 저녁에 숙면을 취하면서 딱 정리할 수 있어요. 아침에 머리가 아주 맑아집니다. 아시겠어요? 아. 그리고 뇌 기능이 좋아져요. 그래서 학습 능력도 향상이 되고 업무 수행 능력도 아주 뛰어나집니다. 자, 어, 사람만 얘기하는데 사람은 입으로 이 물을 먹, 영양분을 먹습니다. 근데 식물은 이 뿌리로 먹어요. 근데 말 못하는 식물도 너무 많이 물을 줘도 죽습니다. 아시겠어요? 과식인 거죠. 물 좋아한다고 해서 물을 너무 많이 먹어도 과식입니다. 사람도 과식하면 비만이 돼서 죽습니다. 뚱땡이가 돼서 죽어버려요. 그 다음에 설탕물, 진딧물이 쌓여서 죽습니다. 이 설탕물을 주면 이 식물의 물관, 그게 끈적끈적해요. 그래서 그 끈적끈적한 걸 밖으로 내보내려고 식물도 노력을 해요.
그럼 진딧물이 쌓입니다. 사람으로서 들척지근한 걸 많이 먹으면 몸속에 염증이 많이 생겨서 죽어요. 그 다음에 물을 안 주면 말라서 죽어요. 사람도 물을 안 먹으면 말라 비틀어져 죽습니다. 그 다음에 소금물을 넘어줘도 죽습니다. 동의보감에 보면 식염 소복 위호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이건 뭐냐면 소금 섭취가 지나치면 만병의 근원이 된다. 혈액병이 걸려요. 아시겠어요? 근데 사람은 이게 너무 많이 먹으면 웩 하고 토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영 점 구 퍼센트의 생리식염수가 우리 몸의 최적의 조건을 갖출 수 있는, 이 음양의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최적의 염기 농도가 영 점 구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아픈 사람들은 영 점 구 퍼센트의 링거액을 딱 쏘면 딱 살아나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리고 오직 순수한 물, 아시겠어요? 설탕물도 아니고 소금물도 아닌 이런 오직 순수한 물을 알맞게 먹으면서 살아가는 게 삶의 지혜입니다. 피에이치 농도가 칠이죠. 아시겠어요? 그래서, 어, 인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물도 마찬가지고 순수한 중성의 물 피에이치 농도 칠의 물을 먹으면 에, 그 자연수가 그래서 생명수라는 겁니다. 깊은 산속 옹달샘만큼 좋은 생명수가 없습니다. 설탕물에 진딧물, 우리 몸속에 염증 과다로 죽어갑니다. 그래서, 어, 수시로, 수시로 물을 보충하는 것이 에, 가장 바람직한 물 보충입니다. 한꺼번에 벌컥벌컥도 아니고 찬물도 아닙니다. 실온의 물이나 미지근한 물이, 그래서 미지근한 물이 어떤 정도냐, 먼저 번에 얘기했잖아요. 목간통에 가면 삼십칠 도짜리가 있고 저기 사십이 도짜리, 삼십칠 도짜리에 발을 넣으면 미식미식해요. 근데 사십이 도짜리 보면 따끔해요. 그래서 삼십칠 도짜리 미식미식한 게 우리 몸의 체온과 비슷한 온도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어, 그 이 설탕물, 커피 자꾸만 먹으면 이 산성도가 높아집니다. 커피가 산성도가 오가 되네요. 오. 에? 탄산음료, 뭐 사이다, 콜라 이런 것들은 예, 피에이치 농도가 이 점 오네요. 이거는 죽을, 죽을 짓입니다. 아시겠어요? 피에이치 농도 칠 되는 이런 중성의 물이 생명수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물 뭐 어떻게 먹으면 좋으냐? 수시로 계속 수시로 먹으면 좋고 찬물보다는 미지근한 물. 아시겠어요? 아침 기상해서는 커피보다는 순수한 물 한 잔이 좋다. 미적지근한 물 한 잔 먹으면 우리 몸의 모든 기능이 되살아나서 활력 있는 이러한 아침을 시작할 수 있다고 정리 말씀을 드렸습니다. 물 자주 먹고 건강하게 살아갑시다. 화이팅!